OREX has descended below the 5-meter mark. The hazard map is go for tag.
And we have touchdown!
화성과 목성 사이에서 태양을 공전하고 있는 소행성들은 태양계 형성 과정에서 살아남은 천체들이라 태양계 초기 상태를 고스란히 간직하고 있어서 태양계 형성 과정뿐 아니라 지구의 기원과 진화의 연구에도 유용한 천체들입니다. 그러나 소행성들 중에는 지구 근접 궤도를 공전하며 지구와 충돌 위험이 있는 소행성들도 있습니다. 지구 근접천체라 불리는 이 소행성들은 근일점이 1.3 AU보다 작아서 지구 공전궤도 안쪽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지구와 충돌 가능성이 있는 위험한 천체들입니다. 이런 소행성들 중에서 베누는 6년마다 지구 주변을 지나가는데 2182년 지구와 충돌할 확률이 1750분의 1로 예상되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밀레니엄을 앞둔 1999년에 발견된 베누는 지름이 약 500m의 마름모꼴이며 질량은 약 1억 4천만 톤으로 결코 가볍지 않은 중간 정도 크기입니다. 만약 지구와 충돌한다면 히로시마에 투하된 원자폭탄의 8만 배에 달하는 위력으로 엄청난 피해를 끼칠 것입니다. 다행히 충돌 확률이 0.037%이고 충돌을 피할 기술을 개발하는 시간도 아직 많이 남아있어서 큰 염려가 되지는 않습니다. 지구 충돌 위험 외에 베누는 C형 소행성으로 많은 탄소를 가지고 있어서 지구의 유기화합물과 나아가 생명의 기원에 대한 답을 줄지도 모르기 때문에 탐사 우선순위였으며 마침내 베누의 원격 탐사는 물론 표면에 착륙하여 토양 샘플까지 가져오는 오시리스 렉스 탐사선이 개발되었습니다.
소행성에 착륙하여 샘플을 가져오는 것은 이미 일본의 하야부사 1호, 2호가 각각 2003년, 2014년에 발사되어 성공하였지만 이들이 가져온 샘플은 오시리스 렉스의 최저 목표량이 60g인 데 비해 하야부사 1호 1mg, 하야부사 2호 100mg으로 본격적인 연구에는 많이 부족한 양이었습니다. 약 1조 원을 들여 개발된 오시리스 렉스는 2016년 9월 미국 플로리다주 케이프 캐나베럴 공군기지에서 아틀라스 5호 로켓에 실려 발사되었습니다. 발사 1시간 후 로켓과 분리된 탐사선은 태양전지판을 전개하고 베누로의 긴 여정에 나섰습니다. 1년 후에는 지구의 중력을 이용하여 추진력을 얻기 위해 다시 지구에 접근하며 지구와 달의 이미지도 찍고 베누의 궤도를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2018년 베누 근접 단계에 접어들며 카메라로 베누를 확인하고 베누에 가까이 다가갑니다. 베누에 도착한 후에는 베누의 주위를 비행하며 베누의 정확한 위치와 질량, 크기 등을 조사하고 베누 선회 궤도에 들어갑니다. 2019년 초에는 선회 궤도를 이탈하여 착륙 준비 단계로 지도를 작성하며 착륙 후보지를 정밀 조사합니다. 착륙 지점이 최종 선정된 후 여러 번의 연습 비행을 거쳐 2020년 10월 3.4m 길이의 로봇팔로 6초간 접지하며 질소가스 분사로 튀어오르는 토양을 빨아들이고 이륙하는 데 성공합니다. 원형 에어필터 모양의 컨테이너에 저장된 샘플은 부착된 감시 카메라를 통한 확인을 거친 후 로봇팔에서 저장 캡슐로 옮겨져서 지구로의 귀환을 준비합니다. 오시리스 렉스가 표면에 착지할 당시 아주 천천히 하강했음에도 채취기의 로봇팔이 예상과는 달리 표면에서 약 0.5m 깊이로 깊게 들어가고 많은 입자들이 튀면서 베누의 표면이 끈끈한 부착력으로 덩어리진 단단한 표면이 아닌 미세중력으로 헐겁게 모여있다는 것을 발견하였습니다. 오시리스 렉스는 목표치를 훨씬 초과한 250g의 베뉴 토양 샘플을 가지고 2021년 5월 베뉴를 떠났으며 2023년 9월 지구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도착한 뒤에는 샘플을 담은 캡슐만 분리해 낙하산으로 미국 유타주 서부 사막에 착륙시킬 예정입니다. 샘플 중 4분의 1은 전세계 과학자들에게 제공되고 나머지 4분의 3은 미래 과학자들을 위해 보관됩니다. 지구에 샘플을 전달한 오시리스 렉스는 여정을 끝내지 않고 이어서 2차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나사는 오시리스 렉스의 이름을 오시리스 에이펙스로 바꿔 역시 지구와 충돌 가능성이 있고 2029년 지구의 3만 킬로미터까지 초근접하는 너비 370m의 소행성 아포피스 탐사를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